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아, 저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어, 여기 있는 멋있는 캐릭이 아니고 여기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무시무시한 추악의 진명가를 한번 발휘해 볼 차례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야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은 이제 레벨 이백이니까 지옥문 가주죠. 음, 그 다음 현재 스킬이 있는데 대퇴격이 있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무력에 약 백 데미지 곱하기 백 데미지 있고요. 그러면 슬슬 이제 여기 있는 지옥견 좀 잡아주죠, 여러분들. 음, 어우, 좋습니다. 기본들 괜찮고요. 지옥견. 일단 대퇴격은 요거는 어, 단일기인가? 일단은 타겟팅기 같은데 일단 쓰면은 주변에 있는 적까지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어, 괜찮고요. 그러면은 살짝 지옥견 잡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자, 모으고 나서 그 다음에 얘를 쳤을 때 얘도 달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쯤에서 아, 이거는 이제 백 퍼센트 단일기입니다, 여러분들. 스플래시 없고요. 현재 약 레벨은 이백육을 찍고 있습니다. 이백칠 됐고요. 음, 그리고 이백이십. 자, 그리고 첫 번째 보스가 여기는 위트갱인데 위트갱 진짜 셉니다. 왜 세느냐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순간 어, 어우, 늘어져 늘어져 늘어졌는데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일단 그러면은 이쯤에서 마을로 갑시다. 어, 그 다음에 포션 같은 경우는 아직 살 필요 없고, 어, 됐다. 아직 있으니까 일단 지옥문 가지고요. 이제 할 것은 못 찍었던 이제 무력을 싹 다 한번 찍어주죠. 얘는 이제 무력에 그 비례하는 데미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쯤에서 무력 한번 찍어줍시다, 여러분들. 일단 백짜리 싹 다 몽땅 찍어주고요. 그 다음 구십, 그 다음 사. 됐네요. 이제 현재 무력은 천팔백사십이고요. 높네요, 확실히 여러분들. 좋습니다. 어, 딜 괜찮하고요. 일단은 어, 유력이 이제 대-, 평타 올려주는데 평딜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스킬 좀 보겠습니다, 나중에. 일단 현재 스킬로 좀 딜을 주시, 딜을 줄 수 있는 게, 어, 무력이니까 V, 어, 스탯이 요 무력을 위주로 한번 올려봅시다. 십이 됐지. 음, 일단 현재 위트갱은 약 피가 좀 이 정도 남았는데 이건 새로운 스킬 한번 찍으면 그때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현재 이백십이고요. 오케이, 이백십사. 현재 육만 더 찍으면은 새로운 스킬 찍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데빌까지 잡아주죠. 진짜 혹시라도 뭐 친구랑 같이 집에서 혹은 뭐 피씨방에서 잠깐, 어, 라이트하게 좀, 아, 라이트하지 않구나, 이게 좀 하드하네. 어, 좀 이제 즐길 수 있는 알피지 찾는다 그러면은 마신 알피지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완성도가 매우 높아요, 이 알피지는. 나온 지 꽤 됐고 아마 루시퍼님이 여맵을 제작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됐어. 그 다음은 지옥견도 한번 잡아주죠. 됐어. 이백십구.
오케이. 어, 이거 안돼. 이백이십 됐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새로운 스킬은, 어, 패시브인데 공격 시 자신의 공격력 막, 아, 클리빙이네. 이거는 나이스. 일단 클리빙 확인됐고요. 그러면은 클리빙이 뭐냐, 몹들을 싹 다 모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칩니다. 이렇게 범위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범위들을. 어, 이게 바로 클리빙 효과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다 모아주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크리티컬만 뜨면은 그땐 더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대충 모아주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오, 많이 있네 여기. 좋았어. 하나. 어, 이러면 이백이십오? 어, 됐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백사십까지 한번 드려봅시다. 됐어. 오케이. 현재 이백이십칠. 좋습니다. 레벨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그 다음 스킬은 이백사십 대 찍을 수 있겠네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깔끔하고요. 현재 약 레벨을 구만 더 올리면은 새로운 스킬 찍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추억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뭐 극탱커라는 그런 뭐, 어, 정보가 있었는데 탱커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딱히 뭐 탱에 대한 그런 스킬이 없습니다. 다 딜 스킬인데, 음, 일단 오케이. 어, 뭐 초반 스킬이니까 뭐. 됐어. 하나, 둘. 좋아요. 하, 이거지. 백, 이백삼십육, 사만 더 올리면 됩니다. 사만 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만, 어, 뭘 뭐 해주고요. 이백삼십팔, 이만 더. 셋. 오케이, 됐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레벨 이백사십 돼 가지고 새로운 스킬 한번 찍어보죠. 어, 요거는 추억의 본질이라고? 아, 체력 회복 <gasps> 사천이야? 이러면은 포션 필요 없지 않나? 그러면은? 보자 한번. 일단 그러면은 대충 이쯤에서 음, 말고 위태경 한번 잡읍시다, 여러분들. 첫 번째 보스인데 고? 됐어. 좋아요. 야, 안 단다 아예. 아니, 보통 포션 같은 거 먹으려고 샀는데 더 이상 포션이 필요 없나 이제? 그러면은 어, 더 찍을 수 있네. 그리고 어, 어, 괜찮구나. 이제 슬슬 탱커의 그 진 면모가 어, 발휘되는 순간이네, 여러분들. 음, 일단 추억의 본질은 생명력이 어, 초당 사천 증가예요.
확실히 괜찮은데? 음. 다음 스킬 같은 경우는 아직 정보가 안 나왔는데 확실히 좀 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Q 스킬 대태격으로 마무리합시다. 좋아요. 음, 이제 그만 늘어줘야겠네, 여러분들. 좋았어. 오, 손톱. 일단 그러면은 포션은 버려주고, 다음 위트겐 기운 살짝 조합합시다. 어, 오, 유력 구, 어, 무력, 유력, 영력 구백씩. 좋았어. 그 다음에 방어구하고 무기, 무기 버리고 방어구 버리고요. 좋습니다. 음, 이거 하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얻었으니까 대충 요쯤에서 이백육십까지 한번 올려주죠. 왜냐면 그때 이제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는데요. 새로운 스킬도 한번 배워주면서 플레이 해봅시다. 이백오십이 좋아요. 그 다음 보스는 여 위에 있는 여 거미 보스입니다. 음, 오케이. 이백오십사. 됐어. 어우, 끔찍한 용암지옥 거미인데요. 슬슬 제압할 준비합시다. 이백오십육. 진짜 워크래프트, 어, 요즘 알피지 중에선 삼 대 알피지가 있는데 그 삼 대 알피지 중 하나입니다. 삼 대 맞나? 오 대였나? 음, 정말 유명해요. 마신은. 됐어. 이백육십 됐고요. 새로운 스킬은 이제 파리 분열인데, 어, 일단은 잡아보자 한번. 지속 스킬이네. 음, 스킬을 쓰면은, 아, Locust Swarm 기반 스킬이구나. 오, 어, 괜찮네 여러분들. 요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딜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이제 회복도 할 수 있는 스킬인데, 어, 좋습니다 여러분들. 괜찮네요. 고? 됐어. 이거지? 음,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Locust Swarm 현재 지금 발동 안되고요. 하지만 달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추억의 본질 때문에. 단다 한들 금방 차요. 이러면 더 이상 포션 같은 거 안 먹어도 되겠다 이제. 어. <coughs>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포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브한테서 마지막에 있는 이거 사만짜리 포션이 있는데 이거를 사용할 필요가 없네. 그러면은 어, 그냥면 이제 포션 자리는 그냥 그냥 둡시다 여러분들. 그냥. 음. 뭐야? 음, 껍질 방어구 나왔고요. 일단은 방어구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포션 버려봐. 일단 기운 좀 먹어주고. 자, 나무 먹어주고요. 다리라고? 이거 뭐지? 무기구나. 공속이 안 나오네. 음, 일단 무기 버리고. 몇이야? 오우, 십만. 십만이면 괜찮하고요. 그러면은 요쯤에서 한번 됐어. 이백육십칠구요. 좋습니다. 일단 현재 그 지옥 던전에 있는, 어, 몹들 중에서 보스가 좀 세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마리 잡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있는 보스 한번 잡아줄 준비합시다, 여러분들. 이제 가지마! 된장 가버렸네. 이백칠십삼, 이백칠십삼. 됐어. 여기, 여기. 오케이. 그 다음 보스는 요 밑에 있는, 어, 보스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공속템 하나 챙겨주기로 하죠, 여러분들. 이제 공속템이 지금, 어, 너무 안 좋아요. 보면은 이제 아직도 모나크의 가죽 장갑이에요. 모나크템. 모나크템은, 어, 추억으로 전직을 하기 전에 얻은 템인데 아직도 이겁니다. 어, 바꿔줘야겠어요. 새로운 걸로. 일단 검이 안 나왔지. 그러면은 여기로 가자. 그 다음은, 어, 위티갱 잡아줘서 혹시 위티갱한테 템을 얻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위티갱한테서 템을 얻는다. 공속이다. 일단 thank you고요. 현재 이백팔십, 음, 찍을 스킬 없고요. 봅시다 한번. 자, 그러면은, 어, 파리 분열 스킬 한번 활성화 살짝 시켜주고, 요거죠. 그렇지. 어, 딜은 좋아 확실히. 근데 완벽합니다. 어, 좋아요. 그렇지. 일단은 위티갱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나왔나? 가죽, 손. 어? 나다 장갑. 오케이, 나이스. 이거면 돼. 자, 공속이 몇 프로? 이거 다음에 이거 필요 없고. 됐어. 몇 프로지? 공속? 오십 퍼센트? 오, 괜찮지. 그러면은 음, 아까 삼십 퍼센트였는데 데미지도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공속도 올라갔습니다. 요쯤에서 됐어. 자, 그 다음은, 어, 여기 지옥 안, 안시의 석상 들려가지고 힘도 좀 올려주죠. 사만이지 현재 지금. 사만이면은 일단은 오케이. 무력 싹 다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목재를 좀 더 얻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이동해가지고, 뭐야, 아 말고 이거 주워야 되는데, 아 일단 이따 하자. 돈으로 목재 살 수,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골드로. 음, 여기서 살 수가 있어요. 저건 이따가 뭐 죽게 되면 그때 한번 사죠, 여러분들. 이백팔십구? 맞아, 나 삼백 대도 배울 수 있구나, 스킬을. 아, 그렇네.
좋아 여러분들. 이백구십일. 일단 새로운 스킬은 아직 찍기 전에 어, 해보자 뭐 그냥. 요거 요거. 이 Locust Swarm 파리 분열이 어, 상당히 좋은 게 아까도 설명드렸는데 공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체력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용암지옥 거미 한번 잡아봅시다. 살짝 잡았지? 화염. 어, 나이스. 장갑 나왔네. 오케이, 그러면은 장갑은 현재 모두 다 맞춘 상태지 이제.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현재 지금 용암지옥, 어, 거미 껍질하고 화염, 다리 모두 다 구해준 상태이고요. 이제는 삼백 정도 찍어주고, 어, 이쪽에 있는 가장 강력한 보스 한번 잡으러 가서 템 좀 얻어봅시다. 됐어. 이백구십구 좋아요. 자, 삼백까지 얼마 나왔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스킬 한번 마스터인데 현재 스킬 포인트가 두 개 남은 거 보면은 여기 있는, 어, 추악의 본질 요 스킬을 총 두 번은 더 찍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스는 여 밑에 있는 여기 델모크의 잔재인데 잡아주도록 합시다. 오? 좋았어. 문제 없구만. 자, 일단 그러면은 새로운 스킬 쓰기 전에 맛보기로 일단 Q 스킬, E 스킬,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삼백 대 배워준 스킬 어떻게? 이렇게. 음, 괜찮네. 일단 사방에 이제 뭐 지진쇄 같은 그런 이펙트를 보이는 여러분들. 어, 좀 센데 근데 델모크 잔재? 일단 파리 분열을, 어, 쓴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잘 버팁니다. 생각보다. 어? 잠깐만, 이거 풀리겠는데? 살짝 위험하다. 일단 포션 먹어봐. 어, 됐어. 과연 한 번 더. 됐어. 대태격 써주고요. 완전 센데 이거? 자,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그러면은 방어구 나왔고요. 방어구 일단은 껍질 버려주고요. 됐어. 그 다음은 버리고 기운도 나왔네요. 현재 기운 무력, 요력, 영력 약 이천씩 찍은 상태이고요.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대충 이쯤에서 한 번 더 뭐냐 무력을 좀 찍어보죠.
아니다. 일단 죽어봅시다, 여러분들. 한번 죽어보고, 어차피 포션 같은 경우는 딱히 뭐 크게 필요가 없으니까 어, 골드를 싹 다 목재로 교체해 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벌써 구백삼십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그 다음은 지옥문 갑시다. 다시 한번 지옥으로 와줬고요. 어, 여기는 델모크인데 저거는 뭐 잡아도 템을 안 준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정확한 정보 모르겠습니다. 일단 무력 좀 올려주고요. 그 다음 칠 정도? 현재 무력은 사천을 어, 뛰어넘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 대충 이쯤에서 이렇게 됐어. 이제 얻을 건 뭐지? 어, 어, 잠깐만, 포션 어디 있냐 나? 여기 있구나. 화염 장갑 없고 일단은 방어만, 방어만 나왔지. 됐어. Q E R. 좋습니다. 현재 스탯도 높고 무력까지 찍어가지고 아마 어, 파리 분열이 끝나기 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음, 요쯤에서 Q 스킬 한번 싹. 아닌가? 얼추 근데 비슷한 것 같다. 어, 거의 끝날 때쯤에 죽네. 좋아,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나온 건 요력이 나왔네요. 장갑? 장갑 오케이. 어, 장갑 오케이. 버려. 몇 퍼지? 이게 오십 퍼였지. 이거는 똑같이 오십 퍼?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나무 얻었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지역문에 있는 총, 어, 세 마리의 삼 대 보스를 모두 잡았고요. 그러면 이쯤에서 여러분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